안녕하세요. 주재원 와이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주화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앞에 곰돌이를 앉혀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사실 이 주재원 와이프라는 게, 어, 한국에서 직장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어, 잠깐 휴가를 내고 그렇게 어쩔 수 없이 따라오시는 경우도 많으세요. 예, 다 그렇게 전업주부 하다가 오시는 게 아니고요. 음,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이랑 또 따로 떨어져 있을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하던 일을 잠시 휴가를 내고 그렇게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뭐 남편 잘 만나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 아니고요. 생활해 보신 분은 아시잖아요. 녹록치 않습니다. 녹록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취하지 마라 라는 그러한 말을 할고 하고 싶은 거는요. 제가 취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laughs> 예, 중국에서 있는 오 년 동안 저도 많이 힘들었어요. 예, 제 에피소드 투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조회수도 많고요. 예, 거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사모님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사모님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느끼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음, 상대적인 거죠. 근데 그거를 또 귀를 다 막고 또 단절시킨 채로 살 수 없기에 계속 봐야만 하기에 어쩔 수 없이 부딪히고 그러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생활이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왜냐면 주재원으로 이제 가게 되면은 보통들 거, 거진 대부분 집은 집세대로 이제 보조를 해주고, 저희 나라만 전세가 있지 거의 다 월세입니다. 대부분 다, 모든 나라가 다 월세입니다. 월세 아니면 자가인데, 어, 그 나라에 집을 사놓으시지 않으셨다면 당연히 월세인데, 그 월세비를 당연히 회사에서 일 시키려고 보낸 거니까 회사에서 내주고요. 어, 회사 레벨마다 다르지만 천차만별입니다. 어, 그렇게 집세를 내주고 거기에 생활비 주고 아이 학비 대주고 그 다음에 남편 월급, 남편 월급은 월급대로 이제 나오고 이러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누리지 못했던 거를 또 그쪽에서 누리게 됩니다. 저희 나라보다 못 사는 후진국으로 가게 되면, 어, 일하는 아줌마도 쓰게 되죠. 쓸 수 있어요. 예, 일하는 아줌마도 쓸 수 있고, 그리고 근데 저희보다 잘 사는 나라에 가면은 이제 기가 눌려서 이제 살게 됩니다. 하지만 모두가 가고 싶은 그 나라에 갔기 때문에 그것 또한, 어, 상당히 좋죠. <laughs> 예, 근데 거기에서 간과하는 게 딱 이제 도착을 하셔서 막 적응하느라 바쁘실 거고, 막 누구는 어디에 살고, 막 이게 조금 상대적 박탈감이 느껴지실 건데, 그 생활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를 잊지 마세요. 예. 저도 정말 제가 후회스러운 게, 아, 그때 제가 놓친 한 가지는 그때 돈 좀 모아놓을 걸. <laughs> 예, 그렇다고 막 팍팍 쓰지 않았어요. 음, 그냥 남들 하는 거만큼 못했습니다. <laughs> 예, 남들 여름에 해외여행, 해외에서 해외여행 갈 때 저는 그 안에서 놀았고요. <laughs> 예, 그래서 남들 특급 호텔 갈 때 저는 그렇게 안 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후회되는 게, 지금 이곳에서 제 전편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이를 돈이 없어서, 어, 그렇게 유학비, 유학 자금을 내가면서 그렇게 도저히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저희 노후를 이제 걱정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 아, 그때 돈을 좀 많이 모아놓을 걸. 그 생활이 끝날 줄은 다들 아세요. 그 생활이 끝날 줄은 아는데, 하지만 그게 끝났을 때 현실적으로 내가 현실적으로 그 모든 것이 이제 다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닥치게 될, 내가 안게 되는 그러한 현실들에 대해서 굳이 그때 생각을 안 하려고 하죠. <clears throat> 왜냐하면 생각을 해도 생각하기 싫은 현실이니까. 어, 아이들은 특례를 갔으면 좋겠고, 삼 년 특례, 혹은 만약에 아이가 어려서부터 갔다면 십이 년 특례, 아니면은 그 나라에, 그 나라가 좋으면 그 나라에서, 그 나라가 선진국이면은 우리나라보다 선진국이면 그 나라에서 신-, 신분을 바꾼 채로 거기에 오래오래 살고 싶거나, 어쨌든 그 회사에서 언젠가는 돌아오라고 할 건데 그 다음을 생각하기 싫은 거죠. 저도 이게 끝나게 될 줄은 알았지만, 음, 굳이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봤을 때 이제 먼저 돌아가신, 그러니까는 남, 남편분이 이제 주재원이 이제 끝나셔서, 끝나셨을 때 딱 두 가지 길이 있죠. 아, 세 가지 길이 있구나. 첫째, 어, 모든 가족이 딱 끝남과 동시에 짐 싸서 들어간다, 한국으로. 두 번째, 남편은 회사를 그만둘 수 없으니까 들어가고 기러기 생활을 한 채로 와이프와 아이들은 계속 그곳에 남아서 어떻게든 해외 생활을 유지한다. 그리고 세 번째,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고 그쪽에 사업체를 사-, 차려서 그렇게 이어간다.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쉽지 않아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맞춰서 바로 들어갔을 경우에 아이 뭐 당연히 특례가 계속 유지가 된다면은 삼 년 특례라도 받아서 간다면은 뭐 그래도 와 우리 조금이라도 건졌다 싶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아이는 아이대로 한국 생활에 다시 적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엄마는 엄마대로 이제 아줌마를 만약에 썼었다면 그 아줌마도 더 이상 쓸 수 없고 남편 월급만에 기대서 이제 살아야 되는데 거기로 돌아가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 <laughs> 예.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 남편이 이제 사업체를 어, 되게 생각을 많이 하신 케이스이실 거예요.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고 그곳에서 사업체를 차려가지고 미리 준비를 하셨겠죠. 어느 정도 어, 회사에서 이제 집을 사면은 너네가 만약에 와서 이곳에서 집을 사면은 네 명의로 된 집이 있으면 우리는 너희한테 월세를 줄 수가 없어라는 그러한 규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위에 사람들은 다 샀습니다. 중국에도 그 집값 쌀 때, 어, 무슨 무슨 회사들에서 정말 많이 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laughs> 예, 제가 말은 안 하겠습니다. 무슨 무슨 회사에서 나오신 분들이 한창 전성기 때 많이 사셨더라고요. 집을. 아주 헐값에. 지금 한 열 배 됐죠. 예, 그렇게 샀고, 집은 집대로 샀고, 그 다음 회사에서, 회사, 회사에서 주는 월세는 월세대로 받아먹고 많아요. 예, 그래서 세 번째는 정말 많이 준비를 한 거의 상무급, 음, 이신 경우가 되게 좀 많으세요. 예, 그렇게 해서 세 가지 갈래로 되는데 세 개 다 쉽지가 않고요. 그 생활에 취해 있으시면 그 다음을 준비하실 수가 없습니다. 저처럼요. 어, 저도 제가 취해 있다고 생각을 못했었는데 취해 있었더라고요. 언젠가는 그게 끝이 났을 건데, 예, 그거를 자각을 못했고, 그래서 제가 놓친 하나는 돈을 안 모은 겁니다. <laughs> 예, 취해 있었던 거죠. 다들 준비하세요. 그 다음, 그 다음을 준비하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음, 그러면 너는 뭐 했니? 저는 취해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 일을 했고요. 이곳에서 이제, 어, 주재원 와이프는, 음, 일을 할 수 있는 그 퍼밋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또 다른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부터 열심히 사는 일이 남아있죠. 음, 아니, 저처럼, 저처럼 가난한 경우는 준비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저는 제가 준비하지 못한 중국에서의 오 년을 아주 많이 반성하고요. 이 생활을 겪어보신 분들이 아세요. 그리, 그리 이게 편하지만은 않다는 거.